여러분 안녕하세요. 소년이 온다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블랙아웃에 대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지금 다들 잘 알고 계실 거예요. 피의자가 블랙아웃을 주장하고 있죠. 이 블랙아웃이 뭐냐? 의식을 잃은 상태, 그걸 주장을 하고 있는 겁니다. 술을 먹었는지 아니면 다른 어떤 이유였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자신은 그날 일을 기억을 하지 못한다. 그래서 의식을 잃은 상태를 주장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나는 그날 일을 모른다. 그날 일을 모른다. 모른다. 이것을 주장하는 상황인 겁니다. 그래서 이 블랙아웃에 대한 이야기가 계속 이제 많이 이야기가 되고 있는데, 이 블랙아웃을 왜 피의자가 주장을 하게 되는가? 이게 좀 상당히 의아했어요. 만약에 이 두 사람 간에 A와 B의 어떤 두 사람 간의 어떤 진실 공방을 펼쳐야 되는 이 상황에서 이제 법정 다툼까지 이제 벌여야 되는 상황에서라면 서로 진술을 해야 될 거잖아요. 나는 그날에 이러이러이러한 일을 했고 이렇게 상황이 이러했다. 그리고 B도 뭐 이러이러했고 이렇게 한 상황이다. 이렇게 서로 그날의 일을 어떤 진술을 하면서 다툼이 이루어져야 되는 상황인데, 지금 정민이 같은 경우는 이미 안타깝게도 사망을 해버린 상태라서 지금 유족이 지금 그 다툼의 당사자로서 지금 있는 상황이고, 이 피의자 A는 모른다. 블랙아웃을 주장하고 있는 상황인 겁니다. 뭔가 다툼이 일어나려면 이건 이런 이렇고 이건 이런 이렇게 하다 서로 뭔가 어떤 다투는 모양새가 돼야 되는데, 이 피의자 A는 모르겠다, 블랙아웃이다, 이렇게 주장하고 버팅기고 있는 겁니다. 이게 좀 일반적이지 않는 경우죠. 저도 이번 사건을 다루면서 이 블랙아웃이라는 용어를 좀 알게 된 거고, 그래서 이 블랙아웃을 주장을 했을 때 왜 어떠한 이유에서 이 피의자가 블랙아웃을 계속해서 고집을 하고 있는가, 이거에 대해서 굉장히 의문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이 얘기하시기는 이제 이 블랙아웃을 주장을 하는 건 그러니까 자기한테 불리한 진술이 되지 않도록, 자기한테 뭐가 불리한 상황이 있다면 그게 입 밖으로 꺼내지지 않도록 원천 차단하는 그런 효과가 있기 때문에 블랙아웃을 주장하는 것이고, 또 하나는 만약 이 사건이 단순히 이 둘만의 어떤 사건이 아니라 이 저번에 말씀드렸죠. 이 사건의 규모, 뭐 타살, 그리고 뭐 집단 범죄, 그리고 그 더 넘어가면 이제 마약 사건, 뭐 그런 식으로 이제 점점 이제 규모가 이제 커져가는데, 만약에 이 마약 사건의 범죄 속한 이 전체 어마어마한 규모의 범죄 안에서 이 정민이가 사망한 사건이 극히 일부분이라면 이 나머지 이 거대한 범죄를 감추기 위해서 입을 닫아버리는 거죠. 최대한 이 정민이 사건에만 포커스를 맞춰가지고 여기에만 사람들이 이목이 집중되게끔 블랙아웃을 얘기해서 이 정민이와의 어떤 그 법정 다툼, 이 관계로만 계속해서 이목을 끌고 가는 그런 전략, 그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근데 그러니까 이 블랙아웃이라는 거는 이 피의자 A가 굉장히 불리한 상황. 이거 만약에 자기한테 만약에 이 정민이 쪽, 그러니까 정민이 유가족 측에서 뭔가 결정적인 증거를 딱 제시를 만약에 했을 때 이 피의자 A 같은 경우는 그거에 대한 반박을 못하는 상황이에요. 반박. 반박 불가. 왜냐하면 자기는 블랙아웃이니까 나는 반박조차 할 수 없는 거죠. 왜냐하면 자기는 그날 일을 전혀 기억 못한다고 주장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어찌 보면 이 블랙아웃이라는 거는 자신한테 굉장히 불리한 태도를 지금 계속해서 강경하게 밀고 나가고 있는 입장이죠. 그렇게 위험 리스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왜 그렇게까지 블랙아웃을 고집하는가, 이거에 대해서 굉장히 아직도 아리송하게 잘 모르겠었단 말이죠. 그래서 이 블랙아웃을 주장을 하게 되면 과연 피의자한테 어떤 게 유리할까? 분명 걔네들도 어떤 자기들한테 유리한 어떤 계산을 해서 나온 결론이 블랙아웃인 거란 말이죠. 이 블랙아웃을 선택하기까지 수많은 어떤 생각을 했을 텐데, 그렇게 해서 왜 어떻게 해서 최종적으로 블랙아웃을 선택을 하게 됐을까? 이거에 대해서 저는 이제 계속 의구심만 가지고 있다가 그거에 대한 약간의 실마리, 이게 뭐 100%는 아니지만 제가 생각하는 관점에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거에 대해서 그 실마리를 조금 힌트를 얻는 그런 상황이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면 최근에 드라마가 하나 방영이 됐을 거예요. 이제 어느 날이라는 제목의 드라마인데 주인공이 이제 김수현 씨, 김수현 배우, 그리고 차승원 이제 배우가 이제 등장을 하고, 그 김수현 씨가 맡은 이제 극중 역할은 이제 현수라는 인물, 그리고 차승원이라는 배우가 이제 신중한 변호사, 신중한 변호사라는 이제 그 인물을 맡아서 이제 벌어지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쿠땡땡 그 거기에서 이제 방영을 이제 한 이제 드라마인데, 이게 종영이 됐나요? 지금 제가 그냥 이제 하고 있다는 것만 이제 알게 됐고, 그 유튜브에서 그거를 소개해주는 아주 짧은 그 영상을 이제 봤는데, 어쨌든 이 어느 날이라는 이 드라마는 원작이 있습니다, 따로. 크리미널 저스티스라는 이제 드라마가 있어요. 뭐 지금 뭐 시즌 2까지 뭐 이렇게 따로 나온 것 같던데, 어쨌든 크리미널 저스티스 1시즌, 시즌 1에서 이 작품을 이제 리메이크, 우리나라에서 리메이크한 작품이 바로 어느 날이라는 이 드라마입니다. 자, 어쨌든 이 극 중에 이 현수라는 인물과 신중한이라는 변호사가 나오는데, 간략히 설명드리자면 이 현수라는 이 인물은 어느 날 한 여자를 만나서 그 하룻밤을 보내게 됩니다. 그리고 잠에서 깨어나 보니 이 여자가 살해되어 있었어요. 살해. 죽어 있었죠. 그래서 놀래가지고 도망 다니다가 이제 경찰에 잡힙니다. 경찰에 잡혀요. 그래서 경찰에 이제 구금되어 있는 상황에서 이 신중한이라는 변호사가 와서 이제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주인공 이 현수는 이 하룻밤에서 벌어졌던 이 날을 기억을 하지 못해요. 그냥 잠잤다가 깨어나고 보니까 이 여자가 죽어 있었기 때문에 그 사이에 일어난 일을 본인은 기억을 하고 있지 못하는 상황이었죠. 근데 이 현수라는 주인공은 이 도망 다니면서 모든 증거들을 다 남기면서 도망쳤기 때문에 이 거의 모든 증거 정황들이 이 현수라는 인물이 이 여자를 죽인 것이다, 살해를 한 것이다 라고 많이 이제 방향을 가리키고 있는 거죠. 그 와중에 이제 신중한 변호사를 만나게 된 겁니다.
자, 그런데 이 드라마에서 이 신중한 변호사가 아주 중요한 대사를 칩니다. 그 대사의 내용이, 그 요지가 뭐냐면, 이제 재판을 하게 되는데, 이제 판사는 진실이 중요한 게 아니다. 이 판사는 이쪽과 이쪽에서 주장하는 어떤 이야기, 이쪽에서 주장하는 어떤 이야기와 이쪽에서 주장하는 어떤 이야기가 있을 때 누구의 이야기가 더 타당한가, 누구의 얘기가 더 잘 맞아 떨어지는가, 그러니까 각종 증거라든가 뭐 그런 상황 정황에서 누구 말이 맞는지 그걸 보고 결정을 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신중한 변호사는 이 현수라는 살인자로 지목받고 있는 이 현수라는 인물에게 입을 닫으라, 입을 닫으라고 얘기합니다. 입을 닫고 있으면 어떤 효과가 있느냐? 바로 상대방의 이야기를 들을 수 있다. 그 얘기를 합니다. 이 대사를 보고 제가 번뜩였어요. 왜 이 피의자가 블랙아웃을 주장을 하는가? 그건 바로 상대의 움직임을 알기 위해서, 상대가 어떻게 나오는지, 상대가 무슨 생각을 하는지, 상대가 무슨 말을 하는지, 상대가 어떤 입장을 취하고 있는지, 그런 상대방이 어떻게 나오는지, 이 사건을 상대방이 어떻게 바라보고 상대방이 어떤 주장을 하고 있는지 먼저 듣기 위해서 그런 계산도 깔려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번뜩 드는 겁니다. 즉, 이 피의자는 상대, 유가족, 정민이 유가족의 입장을 먼저 듣고 싶은 거예요. 어떻게 나오는지, 유가족이 어떤 스탠스를 취하는지, 유가족이 어떤 단계를 밟아가면서 하고 있는지, 그리고 유가족이 어떠한 주장을 하고 있는지 확실하게 먼저 알기 위해서 한 박자 쉬는 거죠. 그러니까 입을 닫아버리고 있으면은 어떻게든 유가족 입장에서는 움직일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보통 일반적으로 싸울 때 A랑 B가 싸우잖아요. A랑 B가 싸울 때 누군가가 이제 이 이야기를 싸우는 거를 얘기를 들어봐야 되니까, 판사가 이 두 사람의 이야기를 들어봐야 된다고 했을 때 물어보게 되잖아요. 당신네 어떻게 된 겁니까? 라고 상황을 물어보게 되는 거잖아요. 이 판사가 얘기를 들어야 되니까. 그러면은 보통은 일반적으로 제가 이렇게 해서 제가 저랬어요. 제가 저렇게 해서 저랬어요. 이렇게 싸우는 광경이 돼야 되는데 한쪽이 입을 닫아버립니다. 한쪽 입을 닫아버리면 침묵이 일어나겠죠. 침묵. 침묵의 순간이 옵니다. 그러면은 이 다툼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그럼 어떻게 할 수밖에 없느냐. 한쪽은 입을 닫아버렸으니까 나머지 한쪽에서 먼저 말을 해야 함. 먼저 말을 해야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이 한강 사건에서는 이 피의자 A가 입을 닫아버렸기 때문에 유족인 이제 정민이 쪽에서 먼저 말을 꺼내야 되는 상황인 거예요. 이 피의자가 분명 정민이랑 같이 있었는데 휴대폰도 가지고 있고 정민이는 보이지 않았고 정민이는 익사 추정 상태로 물에서 지금 발견이 되어 있는데, 그래서 우리는 피의자를 강력하게 의심한다. 타살의 정황들이 이런 게 있고 이런 게 있고 이런 게 있고, 지금 이게 증거 정황들이 조목조목 지금 정민이 아버님이 이제 블로그에서도 게시하시듯이 그런 식으로 조목조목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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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황이 있으니까 네가 피의자 A가 정민이를 사망케 한 게 아니냐라고 먼저 말을 먼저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돼버린 거예요. 이 블랙아웃을 주장함으로써. 그러면 이런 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상대의 움직임을 알게 되면, 상대의 생각과 의중을 알게 되면 무엇이 가능해진다? 이거에 대한 대처가 가능해진다. 대처. 즉 상대가 어떤 주장을 하면 그거를 무마시킬 수 있는 어떤 시나리오를 생각을 해놓고 반박을 할 수 있는 입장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두 사람이 어떤 게임을 한다고 했을 때 그 한수 게임 어떤 뭐 장기라든가 뭐 바둑이라든가 아니면 뭐 오목 같은 그런 게임이든지 뭐 예시가 적절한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한 수가 한 수 한 수가 굉장히 중요한 게임들이 있잖아요. 그 중요한 게임에서 이 한 수를 아예 물려줘 버린 거예요. 이 블랙아웃은 내가 먼저 하지 않을게. 네가 먼저 해. 네가 먼저 해. 이런 겁니다. 그래서 먼저 공격을 하게 되는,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먼저 공격을 하게 되는 그런 상황이 돼버리는 거죠. 어쩔 수 없이 먼저 공격을 하게 되는 이 유가족의 입장.
이 사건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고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고 어떤 증거 자료들이 있는지 내놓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유가족이 타살 정황을 주장하기 위해서는 그걸 뒷받침할 수 있는 증거 자료들을 제시를 해야 돼요. 그러면은 이러이러이러한 그런 것 때문에 타살이잖아. 그래서 네가 정리를 어떻게 한 거잖아 라고 주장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이 피의자 쪽에서는, 블랙아웃을 주장했던 피의자 쪽에서는 그럼 그렇게 주장하는 것들을 유심히 먼저 봅니다. 보고 생각을 하게 되겠죠. 논리적으로 어떻게 어떻게 하면은 그거를 반박할 수 있을 것이다. 어떻게 방어를 할 수 있을 것이다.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어떻게 좀 전개가 돼갈 것이다 라는 그런 예측들도 보다 유리한 상황으로 가져가게 되는 것이죠. 이 블랙아웃을 주장하면서 한 박자 쉬고 상대의 움직임을 먼저 동태를 지켜본 다음 상대방이 주장하는 것을 보면서 그거에 대해서 조목조목 하나씩 대비해 나가는 상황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피의자는 블랙아웃을 주장을 한 게 아닌가. 굉장히 본인이 불리하지만 자기가 그 불리한 그거보다도 오히려 상대의 움직임을 먼저 알 수 있는 유리한 상황이 더 이득이 많을 거라고 판단을 하고 블랙아웃을 주장을 한 게 아닐까라고도 생각이 드는 겁니다. 제가 이 어느 날이라는 드라마의 그 대사를 보니까 딱 이게 떠올랐어요. 그래서 이게 뭐 블랙아웃을 주장한 이유는 그거 외에도 더 다양한 어떤 의도가 숨어 있겠죠. 하지만 그냥 평범한 사람의 입장에서 이 블랙아웃을 바라봤을 때, 그래서 이 그 드라마의 그 대사를 보고 이 피의자가 그런 어떤 계산으로도 블랙아웃을 주장을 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여러분들과 저희 생각을 이렇게 공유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냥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구나 라고 그 정도로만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쨌든 이 블랙아웃이라는 주장조차도 말도 안 되는 증거 정황들이 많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이 사건 자체가 너무 이상한 정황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의혹과 궁금증들이 다 해소될 때까지 끝까지 가야 될 수밖에 없으니까 여러분들도 지치지 마시고 항상 무엇보다도 다른 어떤 CCTV 분석이나 뭐 이런 그런 것들 다 떠나서 이 사건에 대해서 관심을 끊지 않는 것, 이 사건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져주는 것, 그게 가장 중요하고 또 유가족분들이 원하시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각자 일상생활 하시면서 컨디션 유지하시면서 틈틈이 이 사건에 대해서 어떻게 지금 흘러가고 있는지, 어떠한 중요한 사실들이 또 중간에 새로 나온 게 없는지 그런 것들을 유심히 지켜봐 주시면서 이 사건을 같이 해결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